여러분, 오늘, 그러니까 오늘이 12월 31일 오후 7시부터 새벽 1시까지, 1월 1일로 넘어가는 새벽 1시까지 경험치 16배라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그 잠방 아시나요? 그 레벨 올리려고 하는 돌리는 그 잠방이 있는데 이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제가 16배면 얼마나 올릴지. 제가 일꾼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일꾼입니다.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 야, 움직이면 잠방 못 해줘. 움직이지 마. 자, 이게 잠방인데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다 좀비로 이렇게 감염시키면은 경험치가 엄청 많이 받아요. 움직이지 마세요. 제가 일꾼 하겠습니다. 잠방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잠방의 뜻이 잠수방 해가지고 잠수 타면서 이제 레벨을 올리는 건데, 자, 이렇게 하면은 모두 다 감염시킨 좀비의 승리입니다. 이렇게 되면서 모두 다 이제 경험치를 받게 되는데, 와! 6033 경험치. 와, 1등 좀비 6033 경험치. 와, 미쳤다. 미쳤는데? 냥커님 1등 시켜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자, 이번 판 냥커님 1등 시켜드릴게요. 이게 1등 시켜드릴 수 있거든요. 자, 냥커님 1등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움직이지 마세요. 자꾸, 자꾸 저분 움직이시네. 냥커님 1등 한번. 아, 맞아. 복귀디가 있으면은 더 많이 오를 텐데 냥커님은 한번 1등 시켜드려 볼게요. 자, 원래는 자유 25가 내 잠방 채널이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채널이 꽉 차가지고 16배라 제가 이제 다른 채널에서 따로 팬분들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1등 한 번씩 해드릴게요. 1등 한 번씩 해드릴게요. 자, 몇 오르나요, 냥커님? 난리 나죠? 냥커님 난리 나죠? 미쳤죠? 랩차 <laughs> 그지? 엄청 오른다니까 지금? 복귀디 있으면 2만원에서 2만에서 4만 받는다고 경험치? 와, 여러분 복귀 아이디이신 분들은 경험치를 2만에서 4만 정도 받는데요. 저는 지금 6천 정도 받고 있는데 2만에서 4만 정도. <gasps> 네 마리 다 잡으면 3에서 4만? 와, 미쳤다. 엄청 많이 받네. 알았어, 1등 해줄게. 오케이. <clears throat> 자, 1구는 제가 합니다. 이거 시간도 한 40초 대 끝내면은 좋던데.
좀만 기다릴게요, 시간. 린유나님이 들어와 보신다고? 오케이, 그러면 아까 움직였던 분 한 명 탈락시켜 볼게요. 잠깐만요. 자, 한번 받아보세요. 엄청 많이 오르지? 엄청 많이 오르. 린유나님, 그러면은 한 번만 더 돌리고 자리 비워드릴게요. 잠깐만요. 한 번만 더 돌리고, 한 번만. 엄청 많이 오르지? 자, 지금 레벨 가장 낮으신 이분 좀 올려드려야 될 것 같으니까 이분 한번 올려드려 볼게요. 어디 갔냐? 이분 일단 1등 한번 했으니까. 자, 아블라라고 마외 끼신 분을 1등으로 해서 한번 해볼게요. 아, 2피라고? 두 자리야? 오케이, 알았어. 그럼 두 자리 해볼게요. 괜찮아, 괜찮아. 1등 뭐 이 정도만 해도 많이 올라요. 와, 바로 빨간색. 와, 엄청 많이 오르네. 근데 진짜 많이 오르긴 한다. 자, 일단 자리 좀 비워주세요. 네, 자리 좀 비워주시고. 초대해달라고? 들어오셨다. 자, 레디. 이게 잠방입니다, 여러분. 예. 경험치 엄청 오르죠? 이게 일반 게임하는 것보다 아마 많이 오를 거야. <clears throat> 일단 린유나님 한번 1등 시켜볼게요. 린유나님이 복귀디 맞죠? 린유나님. 린유나님이 복귀디인가요? 템점장님 잠깐만 자리 비워드릴게. 린유나님 복귀디인가요? 메론창고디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자, 메론창고 아이디가 지금 몇이냐? 224, 224인데 템점장님 초대시켜드릴게요. 들어오세요. 자, 224 1등 시켜드렸습니다. 복귀디. 와, 3렙 올랐어. 3렙. 와, 3렙 올랐어요, 여러분. 224에서 227 됐어. 와, 잠깐만 자리 좀 잠깐만 비워주세요. 자리 좀 비워주시고요. 자, 템점장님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뭐야, 왜 안 들어와?
뭐야? 자, 여러분 한 명만 더 들어오세요. 한 명만 더. 아, 루찌 펫이라고? 자, 한 명만 더 들어오세요, 여러분. 경험치 펫이면 더 줘? 야, 잠깐만, 나 경험치 펫 있나? 이게 경험치 펫인가요? 얘가, 아, 근데, 아, 둘 다 영차인가? 아, 영차네. 아, 템사장님 때문에 한 명 강퇴시켰는데. 저 이거 레벨 지금 몇이냐? 176인데 200만 찍을까요? 아, 200 찍기 너무 힘든가? 와, 대박이네. 자, 한 자리만 들어오실 분, 한 자리. 혹시 두 자리라서 못 들어오시는 분 있나요? 자기 2P라서 못 들어오고 있다. 여기 한 자리 남았는데 들어오실 분 있나요? 아니, 막 자기 초대해달라고 그렇게 해가지고 해줬는데. 자, 일단 갑니다. 다 가만히 계세요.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네, 알아요, 알아요. EHOW님, 네, 말씀 안 하셔도 다른 분들 다 압니다. 방송 보시던 분들이라. 200 금방 찍는다고. 200 찍을까 그러면? 자, 강퇴하면서 할게요. 그러면 어쩔머님 1등 한 번도 못한 것 같으니까 강퇴하면서 할게요. 그러면. 아, 근데 린유나도 레벨 좀 낮네. 강퇴하면서 할 테니까, 네, 많은 분들 자유 24에서 대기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 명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봅시다. 봅시다. 레벨 초기화라고? 왜? 왜 레벨 초? 와, 2만! 2만 8천, 3만! 와, 뭐야? 난 왜 3만 얼마 받아? 이거 어떻게 저렇게 많이 받죠? 와, 어떻게 저렇게 많이 받냐? 잠깐만. 자, 지존방 됐고. 3만 받았는데? 왜 그런 거죠? 왜 받냐면, 예. 좀비가 1등에서. 아니, 그건 나도 알아. 아니, 근데 아까는 6천 몇 받았는데? 아까는 6천 몇 받았는데? 자, 일단 1등 한 번씩 시켜드려야 되니까. 아, 복귀디가 없어. 아, 복귀디가 오면은, 와, 복귀디가 하나라도 있으면, 여러분, 그 잠방에 복귀디가 하나라도 있으면은 많이 오르나봐요. 그렇구나. 야, 개 많이 받는데? 그럼 저 오늘 200, 와, 엄청 많이 받네? 미쳤다, 미쳤어. 그러면은 64배 받나? 400%에다가 16배 더하니까 64배인가요, 여러분? 와, 엄청 많이 받는다.
저 레벨 벌써 얼마냐? 181. 미쳤고요. 좀만 쭉쭉 올려볼게요. 그러면 린유나님은 있어야겠네. 린유나님은 여기 있어야겠네. 3차면 4에서 5만 받는다. 와, 경험치 펫 하나 뜯을까? 경험치 펫 하나 뜯을까요? 린유나 좀 레벨업 시켜줘야겠다. 린유나가 레벨이 좀 낮으니까 린유나 저 아이디 좀 레벨업 시켜줄게요. 일단 저도 이게 캐릭터가 BJ에 비해서 BJ라는 캐릭터인데 근데 레벨이 되게 낮거든요. 템점장으로 들어왔다고? 아, 자리 비워드릴게요. 레벨업 많이 하신 분들 조금 네, 보내고. 니오 3차 있다고? 일단 어쩔머님 이분도 내보내고. 자, 템점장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템점장님. 6만 받는다고? 와, 미쳤구요. 템점장에 들어오세요. 웬만하면 1피로 오세요, 여러분. 자, 레디. 알림표님도 오시면 말씀하세요. 좀 강퇴하면서 할 테니까. 1피로 오시고. 6만 받는다는데? 린유나님 지금 6만 받는다는데? 지금 내 아이디가 너무 많이 받았으니까 제 아이디 한번 네, 죽이겠습니다. HY, 아, 저분도 레벨업을 좀 600%? 와, 대박인데? 봅시다. 엄청 많이 받는데? 와, 지렸다. 저봐, 템점장님 지금 엄청 많이 받았죠? 레벨 쭉쭉 오르네. <laughs> 아니, 이거 레벨 올리는 느낌이 안 나. 여러분, 이거 레벨 올리는 느낌이 안 나요. 너무 쫙쫙 오르니까 그냥 버그 쓰는 느낌? 길드 들어가고 싶다고? 제 길드요? 제 길드는 저만 가입해요. 네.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고민하고 있어요. 제 길드를 예전에는 이제 팬클럽 분들 가입을 좀 시켜드렸는데, 근데 좀 그게 이제 제 길드 이름을 달고 안 좋은 짓을 하시는 분이 팬클럽인데도 불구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예 그냥 저만 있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제 사칭 같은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만 가입돼 있게 하고 있습니다. 네. 와, 진짜 대박 많이 받네. 일단 강퇴하고 갈게요. 어쩔머님은 레벨이 높으니까, 어쩔머님 레벨 높으니까 강퇴 좀 할게요. 네, 어쩔머님 죄송합니다. 레벨 높으니까. 자, 한 분 더. 한 분 들어오세요. 자, 자리 한 자리 남습니다, 여러분. 알림표님 안 들어오시나? 한 분 들어오세요. 한 자리 남습니다. 초대해달라고. 아, 길드 같이 할 수 있으면 초대해달라고. 강퇴 괜히 했나? 사람들 못 들어오네. 순영이가님, 자, 레디. 아, 레벨 높은데? 자, ready ready. Ready ready ready. Ready! 자, 레디 해주세요. 아니요, 가능해요. 레벨 높아서 저번 이제 했던 분이잖아. 했던 분이라서. 어허! 어어? 아, 이거를? 쟤부터 잡아야겠다. 아씨. 시청자가 아닌가 보다. 시청자분이 아니신가 봐요. No no, 그냥 강퇴할게요. 자, 여러분, 잠방 녹화는 여기까지만 하고, 네, 생방송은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할게요. 녹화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빨리 지금 레벨업 하세요. 레벨업. 오후 7시 지금 1시간 지났고 새벽 1시까지입니다. 레벨업 빨리 하세요.